오늘은 뽀식이는 씩씩 에이 님을 만났다. 생각 없이 라인으로 걸어가던 나는 부시에서 망치를 든 괴한을 만나게 되었고 최선을 다해 도망가 봤지만 뽀뽀의 망치에는 그저 귀여운 문박도사였다. 딜교가 곱창 나버린 나는 집을 가고 싶었지만 미니언이 인질로 잡혀서 갈 수 없었고 뽀삐의 극악무도한 딜교에 비는 넉마가 되어버렸다. 정말 사기챔이다. 뽀삐의 눈엔 살기가 어려 있었고 다이브 냄새를 느꼈지만 그저 귀여운 문박도사였다. 그 후로 뽀뽀는 나를 계속 괴롭혔고 열심히 도망쳐봤지만 난 귀여운 삼백 원이었다. 정말 사기챔이다. 어느덧 강심을 뽑고 딜교가 할만해진 나는 뽀삐의 딜교를 받아쳐줬고 결국 제드였다. 난 기억을 잃은 채 다시 딜교를 받아쳐줬고 결국 에코였다. 참 재밌었다. 그러면 이 사 킬, 투자받은 사 킬 뽀삐가 그 다음 뽀삐가 감정적으로 게임하게 하려면은 열받게 해야 되거든요. 요 정도 열받아 죽겠지 아주. 영호형 문도지만 사이드를 절대로 지지 않는 이것만 터트려요. 이 유체화 지금 한 육 분째 안 쓰고 있죠. 그냥 터트리는 데 써. 강철심장. 이 피 삼십 때문에 나중에 누구 잡고 살고 죽고가 정해지고 있어. 정해질 수 있죠. 뽀삐와 뽀삐 일로와. 십사 렙 뽀삐가 문도한테 잡혀있다. 너 못 잡잖아. 어떻게 잡을 건데 날. 응? 어떻게 잡을 거냐고. 왜 잡힐 수도? 아 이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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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잠시만, 이거 점, 전멸까지 쓴다고?
그리고 여기서 제압을 먹어버린다면 이것이 모두 다 설계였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네. 그리고 다시 또 사이드를 가는 거야. 가자, 영육영 문도. 바로 체크하라고 이제 주인님들이 말하니까 한번 달려가 봅니다. 하지만 죽긴 싫으니까 수정초. 사 킬 먹은 제드가 문도에게 사이드가 밀려서 여길 텔을 타고 간다? 그러면 하수. 이미 문도가 저기에 저, 저 판에 끼기에는 너무 늦었어요. 카타리나 잘리는 거 무시해. 네, 이건 무시하지 마. 저기 엄마 부르는 용 따라가죠. 이건 잡아줘. 중요할 때 텔을 타주는 거. 어? 절대로 절대로 쫄지 마. 쪼는 순간 그 순간이 게임 세트이다. 이걸 먹고 살아나간다면 유사암세권이 완성되겠죠. 도망가면서 착지를 터뜨리면서 해주고 여기서 또 평타를 쳐준다. 그냥 도망간다. 춤을 춰요. 맨 앞에서. 못 잡는 거 알잖아. 왜 그래. 안돼 안돼. 샤코 형 안돼. 우리 우리 둘이서 이 녀석은 못 잡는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유수암세권으로 가. 뽀삐가 탑을 막을 때 그 뽀삐를 무시하고 백도. 지금 기다려요. 뽀삐가 막죠? 무시해. 들어가. 쭉 슛! 뽀삐 한 대 툭 쳐주고 또 무시해. 갈라로 한번 피 채워주고 또 무시해. 그 다음에 미니언만 쳐. 이제 뽀삐가 아니 이 녀석 뭐지? 할 때가 온단 말이에요. 근데 뽀삐가 안 빼죠. 죽여버려 그냥. 이렇게 밀어버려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죽여버리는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수암세권 지지.